정주영은 세상을 향해 소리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묵묵히 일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진짜 복수는 더 나은 인생을 사는 것이다. 그는 평생 무시를 당했습니다. 너 같은 놈이 성공하겠냐? 한국에서 배를 만든다고? 말도 안 돼. 하지만 그는 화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웃지만 언젠가는 내가 웃는다. 그 다짐이 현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밤새 현장을 돌며 기술을 익혔습니다. 남들이 포기할 때 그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불가능이라던 조선소를 완성시켰을 때 세상은 조용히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가 세상에 던진 복수는 말이 아니라 결과였습니다. 복수는 칼로 하는 게 아니다. 결과로 하는 것이다. 지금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소리치지 마세요. 증명하세요. 더 건강하게, 더 단단하게, 더 성공적으로. 복수란 상대를 꺾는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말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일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나를 무시한 사람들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왔다. 그들의 부정이 그의 확신이 되었고 그들의 조롱이 그의 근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억울합니까? 그 감정 절대로 버리지 마세요. 그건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연료가 됩니다. 다만 방향을 바꾸세요. 화낼 시간에 일하고 불평할 시간에 준비하세요. 그게 진짜 복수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낼 시간에 다시 시작했다. 그게 내 인생의 전부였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이기세요. 그것이 정주영이 세상에 남긴 가장 실용적인 복수의 기술입니다.